도착을 했습니다. 바다가 와, 우리 자리는 여기 앞뒤로 바다가 다 보이지. 음. 어, 바람 불어서 너무 좋아. 언니 손 한번 흔들어줘. 언니 손 한번 흔들어줘.
짜잔! 이제 집을 지어볼 거예요. 여자 둘이 캠핑 텐트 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요즘 텐트는 반자동이어서 폴대만 잘 설치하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. 이렇게 금방 세워지죠? 저와 이케이님은 여러 번 함께 했었기에 텐트 치는데 이십 분이 채 안 걸렸어요.
이렇게 돌을 틈틈이 쌓아줘서 튼튼한 집을 만들었어요.
이제 바닷바람이 불어도 많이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. 아주 튼튼합니다.
와, 키우는 토끼인가 봐. 안녕 토끼야. 오. 아, 바다가 안 보이네. 아, 하늘 봐. 너무.
장본 음식들을 정리하고 잠시 취한 휴식 시간은 정말 힐링이었어요. 다시 또 가고 싶을 정도로 바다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어요. 그냥 걷기만 하는데도 힐링이 막 되는 거 있죠? 인증샷 남기는 시간도 꼭 가져야겠죠? <laughs> 노래 들으며 노을도 보고 요리하니까 찐행복이었어요. 캠핑장 토끼도 노을 보러 왔어요. 저랑 같이 불멍을 한참 때렸답니다. 이번에는 크리스마스니까 뱅쇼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계피를 까먹고 와서 그게 너무 속상했어요. 코로나 때문에 한 해 동안 마음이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따뜻한 뱅쇼 마시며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니 너무 좋았어요. 계피가 없었지만 뱅쇼 맛은 너무 성공적이었고요.